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 일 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미가라는 선지자는 그 이름 뜻이 이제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랴 뭐 이런 뜻입니다. 이제 미가는 다른 선지자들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소명을 주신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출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곧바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미가가 살던 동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미가는 이제 그 남유다하고 블레셋이라는 이방 민족하고의 경계에 있는 모레셋이라는 동네에서 어, 태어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동네를 이렇게 주석을 보면은 이제 가드, 블레셋의 가드라는 동네에 인접한 음, 이제 모레셋, 남유다의 모레셋이지만 가드와 아주 가까운 접경 지역이죠. 근데 아주 가, 작고 가난한 시골 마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미가가 활동하던 시대는 유다의 왕 요담 때부터 이제 히스기야까지 아주 긴 시기를 이제 예언하고 있는데요. 어, 그의 주된 이제 사역은 이제 거의 히스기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동시에 이제 예언하는 장면은 거의 오늘 일 장밖에 나오지 않고 그 이후로는 거의 이제 히스기야 시대를 예언하는 내용이거든요. 이제 미가가 선포하는 오늘 <clears throat> 본문 내용의 기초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에 있습니다. 언약을 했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깨뜨렸다는 것이죠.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졌을 시기에 대해서 예언하는 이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처음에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했지만 그 예언의 내용이 남유다에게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미가에 의하면은 이제 언약을 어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죄를 이제 증언하실 때 그들을 대면해서 말씀하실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 절 시작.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언약을 깨뜨린 백성들에 대해서 직접 증언하신다고, 너희가 이걸 깨뜨렸잖아, 너희가 죄를 저질렀잖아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데 어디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나요? 성전에서 하시겠다라고. 대면에서 뭐 이렇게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자꾸 이렇게 다른 얘기하면서 싸우면 삼자 대면 해봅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이 직접 성전에서 이들에게 허물을 밝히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 허물의 내용, 죄악의 내용은 이제 오 절에서 나옵니다. 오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래요. 여기서는 뭐 야곱의 허물, 이스라엘의 족속의 죄라고 이렇게 좀 알듯 말듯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칠 절에 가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새긴 우상들은 부서지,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제 그들의 죄는 우상, 음행, 목상, 기생 등의 단어로 아주 구체적으로 낱낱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이들에게 저주를 내리세요. 그게 육 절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멸망과 저주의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이건 이제 사마리아를 향해서 하는 이야기고요. 이 저주의 내용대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갈갈이 찢겨집니다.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참 아, 무서운 게 그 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는 몇 개 없어요. 아무리 큰 나라라도 한 민족, 한 국가로 이루어져 있으면 그건 그냥 나라입니다. 그런데 작은 나라여도 두 개 이상의 나라가 합쳐지면 그때 제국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앗수르 제국은 힘도 세고 나라도 여러 개 뭉쳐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라를 여러 개 침략하고 뭉쳐서 이렇게 눈덩이 굴리듯이 어, 부피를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앗수르 사람들이 이 침략한 피정복 국가를 다스리는 정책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했어요. 어, 부산에 있는 사람들을 서울로 데려가고, 서울에 있는 사람들을 강원도로 끌고 가고, 강원도에 있는 사람들을 제주도로 보내버립니다. 막 이렇게 나라마다 이렇게 섞어버려요. 피를 혼혈시켜버립니다. 그러면 민족의 정체성이 없어지죠. 그래서 남유다 사람들이 봤을 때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지칭되는 그 사람들은 이제 정통 이스라엘인이 아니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처럼 개처럼 여긴다는 그 표현들이 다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이제 사마리아는 이제 들에 포도 심는 동네 같이 아무것도 없는 휑한 땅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저주가 북이스라엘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팔 절 이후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으로는 이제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선지자 중에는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예언하면서도 너희는 이제 망할 거야, 이 괘씸한 이 사람들아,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자기 마음이 괴로워하는 장면들을 막 보여줄 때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개같이 애곡하고 <clears throat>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북이스라엘에서 끝나지 않고 아이고 이제 남유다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 이제 예루살렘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인 이 예루살렘까지도 이 저주가 임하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타조같이 들개같이 애곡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구절을 제가 공동 번역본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벌거벗은 채 맨발로 돌아다니며 가슴을 치고 울어야겠구나. 여우처럼 구슬피 울고 타조처럼 애처롭게 울어야겠구나. 사마리아가 천벌로 받은 불치병이 유다에까지 번져와 기어이 예루살렘에 다다랐다라고 번역됩니다. 좀 더 쉽게 와닿죠. 이제 저쪽에 있었던 남의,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이제 우리 집 대문까지 이 일이 닥쳐왔다. 어떡하지? 하는 겁니다. 어떡할까? 이제 우리나라도 망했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통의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동족들이, 어, 남유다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에 이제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노와 이 답답함이 일어났을 수도 있고, 자기 친한 사람들, 가족들마저도 저렇게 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애처로워서 어떡하지 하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사마리아가 겪었던 고통은 이제 유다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당연히 그 이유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한 범죄의 결과죠. 이 설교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미가는 이제 어, 팔 절 이후의 말씀에서 이제 여러 지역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윗의 후손들이 붕괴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잘 먹고 잘 살았던, 대단하다고 하던 그 나라의 여러 지역들이 이렇게 저렇게 파멸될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들이 겪게 될 슬픔의 순간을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 말하죠. 마지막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이제 그들은 침략을 받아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될 것이래요. 그래서 미가는 그 고통을 감당하기 위해 너희는 다 머리를 밀어야 될 것이야 말하는 거죠. 당시에 이제 머리를 미는 것은 큰 슬픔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한 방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남유다의 사람들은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나라가 갈기갈기 찢어졌던 것처럼 이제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에 의해서 포로로 수만 명이 끌려가게 됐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말에 애가 끊어진다라는 표현 잘 아시죠? 아이고, 애가 끊어진다, 끊어져 하는 이 표현은 무슨 뜻인가요? 애는 이제 창자? 그렇죠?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복통과 아픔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극심한 슬픔이나 고통으로 인해서 속이 끊어질 듯이 아프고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깊은 슬픔을 표현하는 말이 애가 끊어진다 라는 말이에요. 이제 몹시도 안타까운 상황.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제 어, 자녀를 기른 분들인데요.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 가장 애가 타거나 애가 끊어지는 상황이 뭘까요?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입니다. 자녀들에게.
차라리 저 병을 내가 아프면 좀 속이 날 것 같은데, 내 자식이 큰 병에 걸렸거나 아니면 사업에 실패하거나 아니면 이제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거나 관계에서 어려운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차라리 내가, 내가 그랬으면 내 속이 편하지 싶은데 내 자녀들에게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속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아마도 남유다 사람들이 곧 겪게 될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 남유다 사람들에게도 이, 이런 고통이 임한 거죠. 자식들이 끌려가는 것을 눈앞에서 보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그 자식을 얼굴 볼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러니까 독수리처럼 머리를 밀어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고통을 참으려면, 그 고통을 어, 표현하려면 너한테는 그런 방법밖에 남지 않을 거야 라고 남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는 거죠. 우리는 모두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신앙은 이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믿고 그분의 십자가 은혜와 구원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는 신앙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은 우리에 대해서만 끝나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한 사람의 믿음으로 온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아, 사실 이 말씀은 저에게도 참 입에 계속 붙어 있어요. 입에 계속 붙어 있어요. 이거 뭐 심방 때도 자주 하지만 저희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형도 이제 교회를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가족이 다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아, 우리 형 빨리 교회 나와야 될 텐데, 형수도 나와야 되고 조카가 셋이나 있는데 다 교회 나와야 될 텐데. 그래서 이 말씀을 자주 입에 중얼중얼 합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때만 되면 이제 형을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성경은 한 사람의 믿음으로 가족이 구원받고 영생의 기쁨을 함께 누릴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의 바람은 비단 우리만의 것이 아니죠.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형제들에게 가장 좋은 것이 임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은 이제 멸망당해서 그 자녀의 일로 머리를 다 밀어버려야 할 상황에 있는 남유다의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간단한 사실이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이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 가정도 구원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지만 우리가 믿음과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혹여라도 우리의 죄가 자녀들에게 유산처럼 물려지는 슬픈 상황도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자신의 죄로 멸망합니다. 그리고 자기 의로 자신만 구원받는 것도 겨우겨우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족은 서로가 가장 긴밀한 영향을 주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자식은 부모를 닮게 됩니다. 부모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은 다 따라갑니다. 가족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기억하면서 가족들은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라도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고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부모와 형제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예배자로, 섬기는 봉사자로, 말씀 안에서 성장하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삶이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맺어주신 언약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키셔서 우리 삶의 복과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오늘도 오실 주님을 겸손하게 기다리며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에는 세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먼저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가올 성탄의 기쁨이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에게 전해져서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구원과 영생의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 성탄이 그저 선물을 주고받는 휴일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감사하며 기뻐하는 날, 저들에게도 그런 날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입시와 이제 취업을 위해 쓰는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서 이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삶의 자리로 부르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거나 부하거나 우리의 삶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겸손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이 믿음이 우리에 대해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 부모, 형제들에게도 온전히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다가올 성탄의 기쁨이 우리에게만 기쁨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에게 전해져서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도 구원과 영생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아이들과 청년들의 삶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입시 때문에 어려워하고 마음이 힘들어하는 자녀들이 있다면 저들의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청년들의 앞길 위에 하나님께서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셔서 저들의 삶이 형통하여짐으로 저들이 이 교회의 다음 세대 기둥들로 온전하게 자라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이 이 교회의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안수집사 권사 될 수 있도록 이 교회를 지켜나가는 항전 직분자들과 여러 봉사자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앞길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며 이제 대림절 사 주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와 무엇을 하며 살아가든지 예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가올 성탄의 기쁨이 우리에게만 기쁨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 자녀들, 자손들에게도 전하여져서 혹여라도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저들도 구원받고 영생의 소망을 얻게 하시는 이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시와 취업을 위해 애쓰는 모든 자녀들과 청년들의 삶에도 소망 주시고 육신의 질고로 인하여서 어려워하고 아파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도 치유의 은총으로 하나님 저들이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제, 여러 가지의 삶의 어려움들로 인하여서 애가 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저들을 위로하시고 능력으로 건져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